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벳동생입니다. 자, 지금 올영세일 진행 중이죠. 지난 시간에 저희가 숨은 꿀템 편으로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거 한다고 제가 돈을 좀 많이 <laughs> 써가지고 오늘 이제 올리브영에서 잘 나간 템, 유명한 템, 그리고 랭킹템, 그리고 할인율 좋은 템 뭐가 있는지 이렇게 알아본 다음에 같이 쇼핑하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딱 진짜 내가 필요한 것만 산다. 장보기 전에 하나 해야 될 거, 올영세일 구매하기 전에 숙지할 거 다섯 가지. 이거 지난 영상에서 제가 고정 댓글에 박아두긴 했는데 안 보신 분들 계실까봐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뭐 살지 모르겠다면 안 사는 게 반은 간다. 두 번째, 오늘의 특가 선착순 장바구니 쿠폰 삼십 분 한정 특가 참고하기. 올영세일 단품으로 구매하면 사실 좀 비싼 게 은근 많아요. 하지만 오늘의 특가나 그 밤 열두 시 지나면은 선착순 장바구니 쿠폰이라고 있거든요. 아, 여기 있네. 앱 선착순 쿠폰이라고 이게 있어요. 매일 밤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이거 선착순 쿠폰 뿌리니까 좀 부지런하신 분들은 요거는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자기 올영 라이브 좀 챙겨본다 그러신 분들은 요것도 참고하기. 세 번째로 쓰던 템은 기획 할인율이 좋으면 쟁이셔도 된다. 뭐 예를 들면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이 있었어. 그러면 그런 거 기획으로 나온 것들 꼭 있거든요. 그런 거는 쟁이셔도 괜찮아요. 네 번째, 안 써본 템은 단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굳이 두 개 이상 살 필요가 있나요? 대신 요거는 쿠팡이나 화해, 네이버 최저가, 아니면 무신사, 시코르 뭐 이런 거 다 좋아요. 거기에서 최저가랑 가격 무조건 비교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실시간 검색 랭킹 참고. 여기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떠요. 실시간 view 랭킹이라고 해서 이거 모바일 버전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나오거든요. 이게 대부분 신제품이거나 아니면 할인율 좋은 거 요럴 때 몰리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얘는 그냥 심심풀이 땅콩용으로 봐주셔도 꽤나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종 유튜브 쇼츠, 릴스 참고해서 겹치는 품목보기, 실패율이 낮아진다 이 소리입니다. 자, 이제 한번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단은 저희 오특 먼저 볼게요. 오특은 여러분 그냥 올영세일 아니더라도 평소에 놀러 가시면은 꽤나 좋은 게 진짜 많아요. 뭐야 이거, 바이오더마 아토덤 립스틱 원 플러스 원 만원? 아, 어이가 없네. 오늘이구나. 와, 이거 올라간 시점이 주말이겠지만 이런 거 보셔야 된다니까요 진짜로. 에스트라 립밤 이미 샀는데 그거 원 플러스 원 만 사천 원짜리. 씨. 또 내려볼까요? 그리고 비타민C 이십삼 세럼도 더블 기획이면은 두 개인데 이만 육천 원이니까 하나당 만 삼천 원 꼴이네요. 어, 나쁘지 않은데? 거의 거저주는 거잖아. 근데 지금 씨 십삼을 저는 이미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지난 마켓에서 저도 제 거 샀거든요. 그래서 씨 십삼 있어서 패스할게요. 뭐 종류가 많기는 많네요. 그치만 막 확 엄청 땡기는 거는 별로 없다. 브라운 브라운 나인이 세척기 포함 삼십일만 원. 쿠팡에 한번 쳐보죠. 이십팔만 세척기 포함 구사육오 씨씨 시리즈로 봐야 되죠. 구사육공 씨씨 이게 더 최신인데 이십팔만 천원이고 심지어 로켓 배송이고 여기 세척 스테이션 포함이네? 뭐야? 이게 더 싸잖아. 굳이 여기서 살 필요가 없잖아. 본인이 여기 포인트가 많으셔가지고 이십팔만 천원보다 더 깎을 수 있는 삼만 원대 포인트가 있어. 그러면 올영에서 사시고, 그거 아니면 쿠팡 사겠다 나 같으면. 젤크림 이런 거 엄청 싸잖아요. 젤크림 원 플러스 원에 지금 이만 천 원. 왜 이렇게 싼지 알아요? 여름 타겟인 제품들이 보통 이렇게 싸게 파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제 겨울 되니까 떨이 하는 거예요. 크게 엄청 끌리는 제품이 저는 별로 없었네요. 이거 과자는 맛있겠다. 예. 제 마음으로 움직인 제품은 없었습니다. 얘 바이오더마 립, 립밤 이거 좀 끌렸는데 아이씨 이미 립밤을 사서 넘어가자. 맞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중요한 제품을 하나 안 샀더라고요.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못 드렸어요. 이거 서기님이라고 유튜버분 계시는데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랩핑 마스크 요거 있잖아요. 얘는 보면 이렇게 얼굴에다 바른 다음에 떼어내고 이렇게 광채가 돈다 이런 거예요. 물광 리프팅 팩 이러면서 나왔는데 락토바실러스가 이제 좀 피부 장벽이 좋은 거죠. 거기에 콜라겐 성분이 들어가가지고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려고 했었냐면은 시중에도 보면 시트 마스크팩 막 이렇게 수분 진정 재생 뭐 이런 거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었는데 요즘 약간 트렌드가 겔 마스크팩, wrapping 마스크팩 이런 쪽으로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게 하나가 있었고 비슷한 걸로 이제 바이오던스 콜라겐 마스크팩이라고 해가지고 얘는 겔 마스크팩인데 좀 신기한 게 이거 붙이고 있으면은 한 세 시간 지나면 이렇게 연해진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 전까지 계속 붙이고 자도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실제로 써봤을 때 얘도 진짜 괜찮았어요. 근데 다만 비싸. 일곱 매 이만 팔천 원, 하나에 사천 원이 넘는 거잖아요 진짜. 만약에 본인은 좀 이거랑 비슷한 효과를 누려보고 싶은데 살짝 저렴한 거를 원한다 그러면 러뷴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러뷴의 요 시카 겔 마스크팩 제가 그때 택배깡에서 저희 팀, 팀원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깠었죠? 요것도 비슷해요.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연해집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붙이고 주무셔도 돼요. 사십 분 케어는 빠르게 쿨링 진정, 두 시간 케어는 깊은 보습감, 수면팩 케어는 그냥 자고 다음날 일어나면 매끈한 피부결, 이렇게 나눠서 쓰셔도 된다. 그리고 러뷴은 종류별로 있어요. 좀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시카 요거 진짜 잘 썼습니다. 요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백 개 특가템 알려드리기 전에 요거 먼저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요게 올리브영 세일 첫째 날에는 나름 실시간 검색 랭킹 일 위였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그래도 요즘 인기 있는 유행템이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 다음 백 개 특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백 개 특가가 사실 제일 메인이죠. 오십 퍼센트부터 고! 메디힐 마스크팩 열두 매에 구천구백 원. 이런 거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열두 개에 구천구백 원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당 얼마인 거예요? 팔백이십오 원 꼴인데 토리든 마스크팩 얘가 열세 개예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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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팩 하나 더 주네. 열네 개네? 열네 개에 만 육천이백 원, 천백오십칠 원. 그러면은 당연히 가격으로 보면은 메디힐이 더 이득이기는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새는 토리든 마스크팩을 더 잘 쓰고는 있어요. 실제로 저희 카페에서도 그렇고 마스크팩에서 수분감 진짜 많은 마스크팩들 요즘 많이 나오지만 거의 원조. 그리고 에센스 양이 진짜 많아. 옛날에는 진정 마스크팩 좀 많이 썼는데 요새는 수분 마스크팩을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 겨울이라 건조해서 그런가? 그래서 얘 괜찮더라고요. 근데 하나당 천백오십칠 원 꼴이면 진짜 싸다. 근데 지난번에도 제가 토리든 마스크팩은 어, 많이 사놨었기 때문에 패스는 할게요 일단. 그리고 에스네이처 요것도 좋더라. 아, 이거 원 플러스 원인데 이만 천 원이면 하나당 거의 만원 꼴.
어, 왜 이렇게 싸? 에스네이처 지금 단품으로만 봤을 때는 단품으로는 지금 쿠팡에서도 만 이천 원인데 원플원에 이제 이만 천 원이면은 그래도 괜찮지. 원래 쓰던 분들 많을 거거든요. 바르을 때 되게 커스터드 푸딩 같아. 크림 제형이 여기도 카스테라처럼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 소름 돋았어. 아 뭐야, <laughs> 진짜 카스테라를. 지성분들도 요, 요즘은 요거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장벽크림 잘 쓰고 있어서 일단은 패스하겠습니다. 바이오힐보 판테셀, 지난 올영세일 추천템에서 이거 제가 샀잖아요. 단품으로 구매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수분 장벽 크림으로 괜찮습니다. 다음 사십 퍼센트 갈게요. 오! 이게 있구나. 메이크프렘 세이프미 클렌징 밀크 이백 밀리리터 어워즈 한정기획 괄사 증정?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클렌징 밀크 이거 진짜 개 좋아요. 뭐 클렌징 오일, 클렌징 워터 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클렌징 밤을 잘 쓴다 했잖아요. 근데 이 차 세안을 하고 싶지만 피부가 자극적인 날이 있다고. 근데 one step 클렌저로 하긴 또 찝찝해. 요런 날 클렌징 밀크를 저는 써줍니다. 간단한 베이스 메이크업, 뭐 트루톤 로션이라든지 뭐 쿠션 가볍게 찍어 발랐거나 선크림 가볍게 발랐다, 요런 날 요거 쓰면 진짜 좋아요. 기본적으로 오일 성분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잘 녹여주고 민감성 피부들한테 진짜 추천입니다. 요거 만 팔천구백육십 원인데 괄사까지 줘. 나쁘지 않네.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혹시 모르니까 네이버에도 한 번만 쳐보자. 요번엔 진짜 돈 아껴야 된단 말이야. 비슷하네요. 뭐 이런 만 사천구백구십 원 이런 거 아마 배송비 가격 빼고 저렇게 써져 있는 걸 거야. 오케이, 가겠습니다. 장바구니 아, 넣었다. 다음. 자, 이런 거 보이죠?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이거 더블 기획인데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런 거면 그래도 싼 편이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런 거 왜 하는지 아시죠? 이제 soothing 젤크림 타입이 여름에 비하면은 겨울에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좀 떨이도 하고 그런 겁니다. 제가 토리든 좋아하고 광고도 하지만 이런 건 말씀드려야지. 아, 왜 이렇게 살 게 없지? 덴티스테 이런 거 괜찮다. Fresh Breath 스프레이 십오 밀리리터 어워즈 한정기획 마일드 치약까지 해서 칠천구백 원이래요. 쿠팡에도 쳐볼게요. 일단 쿠팡 로켓 배송 없음. 판매자 로켓만 있고. 오, 십오 밀리리터 세 개. 아, 와, 묶어서만 파네. 쿠팡에서 생각보다 좀 비싸게 파네요. 오, 이런 거 괜찮다. 야, 하나짜리 사는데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다? 너무 좋지. 보통 이런 거는 묶어서 많이들 파는데, 얘 이런 거 괜찮다. 덴티스테 괜찮아요 여러분. 양치 급하게 못한 상황이거나 혹은 양치했는데도 괜히 찝찝하거나 키스하기 전에나 아, 그럴 때 쓰시기 좋으니까 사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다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부터는 거의 상시 할인으로도 좀 세게 하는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까지 가는 경우가 꽤 많아요. 삼십 퍼센트부터는 흠 하면서 보실 필요가 있다. 에스트라 원래 쓰시던 분들은 쟁이셔도 좋다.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은 할인 안 들어갈 때가 가끔 있어요. 이게 워낙 잘 나가는 스테디템이기 때문에 원래 쓰시던 분들은 에스트라 쓰셔도 되는데 지성, 수부지, 중성, 복합성 그리고 건성이지만 너무 무거운 걸 싫어하는 건성까지는 어, 십이월 십일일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장벽 크림 조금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더랩 거 타입별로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사용감 진짜 말도 안 돼요. 자, 그리고 파티온 육십오 밀리리터에 이만 칠천오백 원. 어, 티동마켓 때 만약에 구매를 못 하셨는데 그래도 대용량이 조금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 칠천오백 원에 육십오 밀리리터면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예. 이렇게 쭉 보니까 겨울에도 써도 되지만 여름보다는 니즈가 좀 떨어지는 제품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어, 이번에 왜 이렇게 뭐가 없지? 막 끌리는 게 그렇게 크게 없네. 마지막으로 일만 원 이하 가성비템 한번 볼게요.
딱히 없네. 뭐 살 게 없네요. 제가 덴티스테 아까 담았고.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이런 특가나 이런 데서 확실하게 딱 끌리는 거 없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지금 있는 것들 중에 케어가 안 된 곳이 뭐가 있지? <laughs> 이러면서 어, 머리 어, 트리트먼트 있어, 샴푸 있어, 눈썹 어, 가위 있어, 칼 있어, 막 이러면서 다 내려가요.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도움 되는데 지금 손이 걸리네. 핸드크림 저는 막 손을 보습력이 엄청 이렇게 높고 그런 것보다는 향 적당한 거 약간 그런 걸로 지금 써보고 싶은데, 아 헉슬리, 헉슬리도 괜찮다. 향 뭐뭐 있지? Moroccan Gardener, Green Leaf, Jasmine, Rose, Lily, Powder Musk. 아 싫어 싫어. Berbere Portrait, 오 왠지 내 스타일일 것 같아. Tourmaline, Rose, Patchouli, Cedarwood, Amber, Musk. 오케이, Spicy. Blue Medina Tangerine. 아 약간 쌉싸름한 citrus woody amber. 왠지 이거 딥티크의 오데성 향 비슷할 것 같은데? Blue Medina. 어, Sunset Fog, 안개가 자욱한 느낌에서 aqua citrus. 오, 베르가못, 은방울꽃, 안개 같은 습기, 머스크. 오, 약간 이솝 느낌도 살짝 날 것 같기도. 이솝의 로즈 같은 느낌? 쿠팡에서는. 아, 여기도 로켓 배송이 아닙니다. 네이버. 어, 도착 보장 만 삼천오백 원, 만 천사백 원. 어, 올리브영 싸게 파네 요번에. 일단 Sunset Fog, Berbere Portrait, Blue Medina, 장바구니. 다음. 자, 여기까지 알아봤고, 아, 요번에 올리브영 어워즈 페스타 하더라고요. 십이월 십이일인가 이때 올영 페스타 하는데 저도 팀원들이랑 갈 거거든요. 올영 페스타 혹시 오시는 분이 있으면은 만나시면 저랑 사진 같이. 그리고 이제 기획전, 뭐 이런 진행 중인 기획전 행사들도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 이천이십삼 년을 빛낸 연말 결산 요런 거 이제 나옵니다. 보통 연말 올영 세일 때는 뭐 요런 걸 꼭 하더라고. 그냥 유명템들이 많아요. 아, 마지막으로 랭킹템 간단하게 볼게요. 요즘 뭐 잘 나가나 다, 다 겹치죠? 이거 그냥 세일 이렇게 들어가면은 핫 인기 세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얘네들이나 랭킹템이나 지금 다 비슷합니다. 어차피. 일단 장바구니에 그래서 뭐뭐 들어있나 한번 볼게요. 뭐 핸드크림만 세 개 있어! 거기에 클렌징 밀크, 그리고 덴티스테 후레쉬 스프레이. 여기에서 어, 핸드크림 하나만 없앨게요. 베르베르 포트레이트 얘를 뺄게요. 뭔가 흔한 향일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다 합쳐서 사만 구천육백육십 원. 여기에 씨제이 원포인트 삼천삼백 원 쓰자. 오케이, 사만 육천 원. 나쁘지 않아. 주문 완료했고요. 아, 요번에 그냥 전반적으로 쭉 둘러보니까는 여름에 잘 나가는 거 좀 더 싸게 파는 게 많았고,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 신제품 중에 막 확 끌리는 제품은 많지 않았다. 살 게 별로 없었네요. 요거 잊지 맙시다 여러분. 요거 다섯 가지, 여섯 가지네요. 여섯 가지인데 왜 아까 다섯 가지라고 했대 미친놈. 뭐 살지 모르겠다면 사실은 안 사는 게 반은 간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티벳 동생이었습니다.